안녕하십니까. 이기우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의안번호 제삼천구백칠십이 호인 전라남도 국립의과대학 설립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과대학과 상급종합병원이 없는 광역단체, 자치단체로 지역 내 자체 의료 인력 양성과 공급이 어려운 의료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남의 인구 천 명당 의사수는 이 점 육 명으로 서울 사 점 구 명의 절반 수준이며 면적당 병원, 병원 수는 병, 전국 평균 팔 점 칠사 개, 크게 못 미치는 영 점 구일 개에 불과한 반면 일 인당 의료비는 삼백칠만 원으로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 의료 접근성 저하로 인한 도민들의 부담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넓은 지역과 높은 의료 수요에도 불구하고 전문 의료 인력 부족으로 인해 원정 진료를 떠나야 하는 응급 및 중증 환자의 적기 치료가 어려워 도민의 생명과 건강은 심각하게 위협을 받는 실정입니다. 헌법 제삼십육 조와 보건, 보건의료기본법 제사 조는 국민의 보건권 보장과 이를 위한 국가의 책무를 명시하고 있으나 현재 전남의 의료 현실은 이러한 헌법적 가치와 법적 의무가 제대로 구현되지 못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국무총리 담화를 통해 전남 국립의과대학 설립을 공식 발표하였고 목포대와 순천대 통합을 통한 통합대학교 국립의과대학 설립안이 검토되어 왔으나 최근 의대 정원 증원 계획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전남 도민의 우려는 다시금 깊어지고 있습니다. 해남군의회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전남도민의 삼십 년 염원을 담아 의과대학과 부속병원 설립을 강력히 촉구하였으나 지금까지 가시적인 진전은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지역 내 의료 인프라는 더욱 낙후되고 열악해지는 실정으로 도민들의 기본적 의료권마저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더욱이 지금과 같은 정부의 일관성 없는 정책 변경은 국민의 신뢰를 훼손하고 사회 전반의 혼란을 초래할 것이 분명합니다.
이에 다시 한번 해남군의회는 전남도민의 기본적 보료 의료권 보장과 지역 간 의료 불균형 해소를 다음과 같이 전남 국립의과대학 설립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정부는 전남 의료 불평등 해소를 위하여 국립의대 설립 절차를 조속히 추진하라. 하나, 정부는 전남도민의 보건의료권 보장을 위해 종합대책을 마련하여 국가 책무를 다하라. 기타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